친구와 친해지기 한국코칭심리연구소 자기주도학습지원센터입니다. 친구의 사전적 의미와 심리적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의 사전적 의미는 가깝게 오래 사귄 사람, 나이가 비슷하거나 아래인 사람을 낮추거나 친근하게 이르는 말입니다. 친구의 심리적 정의는 도움을 요청할 때 도와주며 서로 이해하고 사적인 생각을 공유할 뿐만 아니라 감정, 비밀을 이야기하는 관계라고 합니다. 종합해보면 친구란 심리적 문제의 해결을 돕고 심리적 고통이나 불편함을 주지 않도록 하는 지속적이며 양방적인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청소년기의 친구관계. 아동기 중반 이후 청소년기로 접어들면서 단짝 친구 관계가 발달하고 또 외로움을 느끼게 되고 동시에 친밀한 관계를 발달시키고자 하는 욕구가 생기는데요. 이러한 친밀감의 욕구는 친구 관계에서 충족이 됩니다. 이러한 친구 관계는 사회적 기술을 습득하고 발달시킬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정서적, 인지적 자원을 제공하며 자기인식과 또 자아 개념 형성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원천이 됩니다. 청소년기의 친구 관계가 성공적인 사회작용을 위해 요구되는 사회적 기술을 발달시키고 청소년에게 사회적 지원과 안정감을 제공하며 청소년의 자아 개념 발달에 도움이 됩니다. 낯선 친구에게 좋은 인상을 주기입니다. 첫 번째, 청결하기. 좋은 인상 주기 중 가장 쉬운 방법은 청결, 청결과 좋은 냄새를 유지하는 것 같아요. 규칙적으로 샤워하고 양치질하고 치실을 사용해서 청결을 유지합니다. 어, 어떤 친구가 나에게 다가왔을 때 나한테 좋은 냄새가 나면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머리 꾸미기. 등교할 때마다 자다 일어난 머리를 하고 나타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은 깔끔해 보이지 않죠? 등교하기 전에 잠깐 동안 머리를 빗고 또 깔끔하게 머리를 묶고 그렇게 등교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 교복에 신경 쓰기. 좋은 인상을 받는 것은 개인의 기준마다 다르지만 우리가 실제로 할 수 있는 것은 교복을 깔끔하고 깨끗하게 입는 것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교복을 줄여서 너무 짧게 입어가지고 어, 행동도 불편하거나 그러면 본인도 불편하고 보는 사람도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청소년기의 사회성 발달. 청소년에게는 교우관계에서 성공적인 경험을 많이 해야 된대요. 성공적인 경험을 많이 하는 것은 청소년들의 자신감과 근면성을 발달시킵니다. 청소년기는 성장 과정에서 신체적, 정신적으로 점차 변화하며 한 인간으로서 보다 성숙해지고 주위에 의미 있는 사람들과 관계의 비중이 달라져서 상호 교류의 내용과 질에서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 초등학교 친구들과 나눴던 대화와 지금 중학생이 돼서 나누는 대화가 좀 수준이 다르죠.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청소년기의 친구 관계는 성인기 이후 대인관계 형성의 밑거름이 되며 이 시기에 경험하는 친구 관계의 질적 특성이 향후 개인의 삶에 긍정적 혹은 부정적인 영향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청소년기의 친구 관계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교우관계의 중요성. 교우관계는 청소년의 정서와 사회성 및 자아 개념의 발달, 바람직한 가치관과 태도 형성 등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청소년기에 자기중심적인 생각을 가지게 되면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이 부족해서 사소한 일로도 친구와 자주 다투게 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학교에서의 학습은 논쟁을 통하여 지적, 사회적 의사소통 능력에 필요한 기술들을 획득할 수 있고 학생들이 서로 상대방의 공헌을 칭찬해주면서 집단의 소속감, 수용감, 자신감 등의 감정을 발달시켜주는 긍정적인 학습 효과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학습은 학생 간의 긍정적인 교우관계를 형성하고 나아가 원만한 인간관계 형성 능력을 신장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아존중감과 대인관계입니다. 대인관계가 좋으면서 자기 자신, 개인생활을 만족하면 자아존중감도 긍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가 좋으면 자아존중감도 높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가정생활이 만족되면 학교생활 만족도가 높고 자아존중감, 안정성도 높고 대인관계 및 자기 자신에 대한 만족도도 높아집니다. 자아존중감 안정성이라는 건 자존감이 어떨 때는 올라갔다가 어떨 때는 내려갔다가 이러는 게 아니라 꼭 일정 수준의 높은 수준을 유지하는 걸 자아존중감 안정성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게 자기 자신에 대한 만족도가 높으면 이 자아존중감 안정성도 굉장히 안정적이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신이 집단 내에서 수용되어지고 격려받는 경험을 통해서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집단에서 정말 어, 친구들이랑 잘 지내고 또 친구들이 나에게 잘한다고 격려도 해주고 그러면 우리가 긍정적으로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마음, 자존감이 높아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학교 생활을 하는데 특히 다른 사람의 생각보다는 나의 생각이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이 다 나를 좋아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단점이 있고 성격도 다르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누군가가 본인을 판단한다면 이에 대해 본인의 생각을 표현하고 신경 쓰지 않는다는 듯 행동하고 실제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들은 나를 잘 모르고 그들의 판단은 오류투성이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연습을 하면 자아 수용을 통해 자신감이 커지며 무슨 일이 있더라도 항상 나답게 행동하도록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마무리 활동입니다. 오늘 활동 내용에 관해 느낀 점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동지는 작성하셔서 학교에 출석하는 날 제출하시면 됩니다. 참고 문헌입니다.